어서오세요. 자, 칠월 이십일. 칠월 이십일 업데이트 내용인데, 내일이 십삼 일 업데이트잖아요. 일단은 라이브 냅두고 클래식을 한번 보시죠. 알려진 문제? 아, 정산 안, 안 하면 이거 이건 냅두고. 십삼 일 업데이트. 일부 캐릭터 큐브 확장 단계 비정상적으로 적용되는 현상을 수정했습니다. 스파클링 소다 캔디 프로모션이 시작됩니다. 주신의 축복 이벤트가 종료됩니다. 스파클링 소다 캔디? 스파클링 소다 캔디. 이게 원래 물감이인데 오렌지랑 아이스 소다 캔디. 색다른 캔디가 나오네요. 대바소다. 아이오니아. 근데 뭐 색다른 캔디 나오면 나쁘진 않죠. 근데 중요한 게 이게 아니야. 내일은 별로 내용은 없고요. 이십 일이 중요하죠. 이십 일. 한 시간 전에 올라온 건데, 클래식 개발자 노트. 지난주 이 점 오 업데이트 일정과 업데이트 예정인 콘텐츠에 대해 안내해드렸습니다. 보내주신 많은 관심과 기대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지난 개발자 노트 및 설문조사 결과 안내 이후 대바 여러분께 궁금하셨던 내용에 대한 큐 앤 에이 준비해 보았습니다. 일단 첫 번째, 칠월 육일 업데이트 큐 앤 에이. 통합 월드 거래소 판매 캐릭터명이 보이지 않는데 혹시 직접 키나 판매하려고 하나요? 그치? 누가 파는지 모르니까. 엔씨에서 키나를 판매하느냐? 통합 거래소. 혹시 모를 분쟁을 방지하고자 판매 캐릭터명은 공개하지 않으며 아이온 클래식은 직접 키나를 판매하지 않습니다. 칠월 육일 통합 월드 거래소 오픈 이후 많은 대바님들에게 판매 캐릭터명이 표시되지 않는 것을 궁금해 하셨습니다. 관련하여 아이온 클래식에서 직접 키나를 판매하거나 재화를 통제하기 위해 캐릭명이 표시되지 않도록 구현한 것이 아니냐는 의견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에 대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아이온 클래식은 직접 키나를 판매하지 않습니다. 게임 내에 구현되어 있는 경제 시스템은 대바 여러분께 직접 만들어 나가는 것으로 게임사의 직접적인 관여나 통제가 불가능한 부분입니다. 그렇대요. 이거는 직접 판매하진 않는데요. 백구 문장 아래 뭐 있는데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정예 군단장 무기도 추가가 되나요? 정예 군단장 무기는 추가되지 않습니다. 이 내용은 이제 옵션이 개발실에서 군단장 장비의 경우 무기, 장신구, 위상이 이미 충분히 높은 상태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무기, 장신구 기존 군단장 세트를 유지하고 방어구만 <laughs> 그냥 믿으라고 안 판다고. 근데 뭐 더 이상 뭐 글 나오는 게 없어가지고 이게 다잖아요. 정보는 올려준 거. 정예 군단장 세트를 준비할 예정입니다. 정예 군단장 방어구 옵션이 궁금해요. 일단 판금 세트이고, 원래 이게, 아 잠깐만, 신성부여면은 그거 아니에요? 키나로 하는 거? 아, 신성부여가 그거다. 그 신성력, 어, 키나로 이제 아이템을 사가지고 단계를 올리는 건데, 그건 이따가 어떤 건지. 아, 지금 바로 게임 들어가지려나? 대기했는데. 키나 맞아요, 키나. 음, 신성은 키나, 마력은 어포. 왜냐면 이게 신성 할 수 있는 아이템이 지금도 판매는 하고 있거든요. 마력이 어포, 신성은 키나. 근데 신성으로 한 키나라는 게 그 물건을 자파상인이 팔아요. 일단 빨리 한번 들어가서 접속이 되면은 신성부여가 뭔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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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여기서 자파상인을 한번 보면은
좋은 거 많이 있어요.
어? 이쪽엔 없네. 어비스에 있었나? 한번 본 것 같은데. 세경님 어서오세요. 씨엘이요? 씨엘 안 갑니다. 어비스 한번 빨리 봐볼게요. 제가 알기로 자파상인이 판매했던 걸로 기억을 해서 어비스 맞을 거예요. 음, 템페이도 있을 수 있겠다. 일단은 어비스로. 가격이 얼마인지 봐야 돼요. 이게 저거요. 그 신성부여 자체가 점사 맞는 직업은 금방 소모가 되거든요. 그래서 금방 소모가 되기 때문에 키나도 은근히 들어요. 어비스 자파상인.
어서 오세요.
아, 있네. 신성부여 이 단계. 고급 신성부여. 신성부여 가능 아이템. 이걸로 해야 되나? 이걸로 해야 돼, 이걸로 해야 돼. 오십오 이하, 오십오 이하. 근데 이거를 다섯 피스 다 하면은 육천만 원. <laughs> 신성부여. 그래서 신성부여라는 게 나오고요. 안 할 수가 없잖아. 이거 세트를 해도, 아, 그러면은 그거네. 원래는 그
말쿠 밑줄 배신님 추천 감자 감자.
겁나 비싸잖아요. 이게 문제가 이거를, 아니요, 전 안 까요. 한 번에 하는 거고 신성부여 이 단계가 조금씩 오르, 오르는 거 아니에요? 일단은 옵션은 공개가 되었고 어떻게 보면 세트 옵션이 아닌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정만 상하이, 그리고 정의 가디언 군단장 어장신, 뭐 이렇게만 써도 일단은 상관없죠. 신성부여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옵션 같은 경우는 홈페이지에 나와 있긴 한데 기존 가디언 그거를 비교를 못 해봐서, 왜냐하면 판금만 봐도 공격력 오, 삼, 이, 이, 이. 신성부여가 너무 비싼데요? 천이백만 원, 천이백만 원 한 개당. 그 다음에 가죽, 그 다음에 사슬. 사슬에는 이게 그게 있네. 집중. 마취 저항, 마취 저항 다 있고. 로브, 여기도 마비 저항. 로브에는 기존과 동일하게 붙어있는 거는 침묵 저항, 다른 거는 다 침묵 저항인데 사슬 침묵 저항, 가죽 마비 저항, 판금 마비 저항, 로브 마비 저항. 이번에는 사슬의 침묵 저항인데요. 세트 효과는 없는 거예요. 세트 효과는 없고 신성부여가 있는데, 아 그러네, 둘 다 있네. 양쪽으로. 끝에만 봤었어요. 침묵 마비 있고 사슬 침묵 마비 있고, 아 다 있네요. 다 있어 있어. 그 다음에 가죽. <laughs> 키나 수급 씨를 말리고 키나 소비처. 빨리 할 수 있을까요? 저거를 맞출 수 사람들이 은근히 오래 걸릴 것 같긴 한데. 그 다음에 판금, 침묵저항, 마비저항 다 있고. 야, 근데 이게 세트 옵션이 따로는 없고 그냥 저거 그걸로 해야 돼요. 신성부여로. 신성부여로 무조건 해야 돼요.
청금이요? 청금은 그걸로 해야죠. 정만. 그래서 자세한 옵션은 홈페이지에 나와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그 신성부여 어비스 자파상인이 판매하고 개당 <laughs> 천이백이야. 앞에서 점사하는 뭐 수호, 검성 아니면은 정령 일, 번 점사기 때문에 이 신성부여 하면은 거의 한 하루 이틀이면 다 쓸걸요? 옛날에 있었던 걸로 기억해요. 일단 현재는 이렇고, 추가로 정예군단장 장비, 장비는 키나를 소모하여 신성부여가 가능하며 이를 통해 추가 능력치 활성화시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뭐 돈 없으면 활성화 안 시키고 돈 있으면 활성화 시켜도 되고요.
로운이님 추천 감자 감자.
중요한 전투를 앞두고 계시다면 신성부여를 통해 추가 능력치를 활용하여 사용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키나를 많이 쓰라는 얘기죠. 신성부여 없이 사용 가능한 기존 군단 방어구 세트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대바 여러분의 게임 플레이 스타일에 따라 선택하여 활용해 주세요. 한번 비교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냥 군단이랑 신성부여 이거랑. 물론 이게 좋긴 하죠. 키나가 많이 들어서 문제지. 그쵸. 근데 키나가 너무 많이 드니까. 그리고 백금 공훈훈장 획득할 수 있는 콘텐츠가 궁금합니다. 요새전을 통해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 점 오 업데이트 이후 군단장, 정예군단장 장비가 추가됨에 따라 요새전의 주요 보상을 변경할 예정입니다. 예를 들어 이전 상층 요새전에서 청금 공훈훈장 보상을 획득할 수 있었는데 이번에는 백금훈장, 백금훈장 조각. 아, 이거 그쵸 그쵸. 근데 이거는 다음 주 딱 업데이트 되기 전에 몇 개인지 나올 것 같아요. 지금 한 일주일 남아가지고 약간 다음 주 화요일이 기대되는 부분이긴 하죠. 근데 이거는 어 잠깐만, 중앙 요새, 요새잖아. 그러면은 그거는 아닌가? 용계. 용계라는 그게 없어요. 상층 중앙 요새, 보물방 요새전 일 등급. 원래 청금훈장 다섯 개였는데 백금훈장 네 개, 그 다음에 백금훈장 세 개, 그 다음에 백금훈장 두 개. 근데 아, 이게 따로 용계가 명시가 안 돼 있어서 일단 해봐야죠. 다음 주 나오지 않을까요?
대신동둥이님 추천 감자 감자.
그거에 대해서는 얘기가 없네. 사 등급은 조각 아홉 개, 오 등급은 조각 여섯 개. 조각 같은 경우는 열 개를 모아야 백금 공훈훈장 한 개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새전 무조건 일 등급을 해야 돼요. 이제는. 이렇게 해야 좀 수급이 될 것 같고, 군단장을 열심히 맞췄는데 금방 레벨 확장하는 것은 아닌가요? 군단장 장비 파밍에 들인 노력을 가치를 떨어뜨리는 레벨 확장 등의 업데이트는 당분간 진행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일단은 레벨 확장은 바로는 안 한대요. 바로는 안 할 것 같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군단장 장비 파밍에 들인 노력의 가치를 떨어뜨리는 레벨 확장 등의 업데이트는 당분간 진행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이 점 오 업데이트 이후 가장 중요한 것은 새로운 장비 추가보다 노력하여 파밍한 장비를 활용하여 즐길 수 있는 콘텐츠 추가 편의성을 개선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바로는 안 나온대요. 네, 오, 음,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신섭 나오고 이런데 또 맵지 풀면서 신섭이면 모를까. 새로 추가되는 인던 입구 용계라고 했는데 위치가 어딘가요? 새롭게 추가되는 던전 입구는 용계 중앙에 배치했습니다. 인기스온. 템푸스가, 어, 템푸스가 두 개네. 입구가. 이거는 일 인 인던이고 삼십 군단의 은닉처. 이거는 약간 서부 요새 여섯 개 다리 있는 모양. 이거는 삼 인. 전초기지 근처. 뭐 지하감시 도시에서 뭐 오셔도 되고 성소에서 가셔도 되고, 마족은 룸부스에서 가도 되고 지하도시에서 가도 되고, 가운데에 딱 메인에 있고. 입국, 입국 보장 해도 되겠네요.
펀치님 추천 감자감자.
근데 이게 사람들 많이 가려나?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기존에 템 많이 맞추고 돈 많이 쓴 사람들한테는 좀 반가운 소리는 아니고 싫은 소리일 수도 있고, 좀 새롭게 시작하시는 분들한테는 약간 설레이는 단어라고 표현하던데요. 씨엘. 일단은 생각지도 못했는데 씨엘 서버가 칠월 이십일 날, 예, 칠월 이십일 날 이 점 오 업데이트와 함께 아이온 클래식 열 번째 서버가 씨엘이 찾아옵니다. 이게 아이온 맨 처음 나올 때가 이스라펠 네자칸 나오고 지켈 나오고 바이젤 나오고 트리니엘 나오고, 그 다음에 카이시넬, 루미엘이 나오고 유스텔이 나오고 마르쿠탄이 나오고 마지막 이제 씨엘, 씨엘 서버. 근데 여기서 혜택 같은 경우는 씨엘 서버의 경우 이제 성장 지원, 레벨업 하면은 그 부적 주는 거 있잖아요. 도핑이랑. 아무튼 뭐 그거 주는 거 같고, 오십오 달성하면 정천무기. 정천무기면은 직업들은 뭐 받아야 되지? 그리고 이게 있네. 선착순. 최초 기록을 남긴 대바님을 기록하여 최초의 대바. 그러면 이게 그건가? 그거 고독이랑 혼돈처럼 옆에 생기는 건가? 원래 이게 최초의 대바, 뭐 요, 내작한 뭐 이스라펠 그때는 요새전을 제일 먼저 점령한 군단장 뭐 이렇게 각종 혜택을 줬는데 뭐 타이틀이었죠. 근데 이거는 정보는 아마 다음 주에 더 자세히 나오지 않을까. 그러니까 최초를 달았는데 뭘 해줄지.
일단은 씨엘 서버가 다음 주에 나오네요. 만약 정천 무기 주고 다음 유스틸 서버가 그거였을 거예요. 천부 목걸이. 말쿠는 뭐였지? 말쿠는 기억이 안 나는데. 여기까지 이 점 오 업데이트 안내 이후 대바 여러분께 궁금하셨던 사항을 안내해 드렸습니다. 칠월 이십일 이 점 오 업데이트 시작으로 지속적인 추가 업데이트를 통해 개선 보완된 콘텐츠를 새로운 할거리를 통한 즐거움을 드릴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오늘의 핫 이슈는 거의 이거네요. 신서버. 아, 닉, 닉파리. 뭐 호법, 수호, 정령, 마도, 뭐 그 두 글자 닉네임, 한 글자 닉네임, 닉파리들. 이상 신서버는 다음 주에 나옵니다. 끝.